네, 352페이지에 두 직선의 위치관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직선의 방정식을 찾는 네 가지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자, 이번 시간에는 그 좌표 평면 위에 직선들 사이의 위치 관계가 있는데, 결론부터 얘기를 하자면 그 위치 관계는 총 네 가지가 존재합니다. 두 직선의 위치 관계는 몇 가지? 이것도 역시 네 가지. 네 가지가 존재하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 평행하다. 두 번째가 일치한다. 세 번째가 한 점에서 만난다. 그다음 네 번째가 수직이다 이건데, 네, 수직한다는 건 어쨌건 만나는 거죠. 이게 한 점에서 만난다랑 같은 건데 그 중에 추가돼서 또 90도로 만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평행하다, 일치하다, 만난다. 근데 만난다에서 수직으로 만난다까지 이렇게 해서 총 네 가지가 되고, 그럼 각각의 그 상황을 우리가 뭐 좌표 평면의 그래프를 그려서 알 수도 있지만 그냥 식 자체만 보고도 알 수가 있어요. 그렇죠? 식 자체만 보고 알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게 될 여기 이번 시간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업이 다 끝난, 강의가 끝난 후에 이 내용은 다 암기해 주셔야 돼요. 알겠죠? 자, 이게 도형 부분은 정확하게 암기를 하고 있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암기해서 사용할 수 있는 게 중요한 것이고, 그 암기를 할 때 그 이해를 바탕으로 암기를 해야 그 기억이 오래가고 활용을 할 수 있어서 이해를 하라는 것이지, 공식을 외우지 않았는데 이해해봐야 네, 별로 소용이 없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잘 외워주세요. 알겠죠? 자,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중학교 1학년 때 배웠었어요. 중학교 1학년 때 이미 배웠듯이 평면 위의 두 직선의 위치 관계는 정확하게 얘기하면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그래서 평행하다, 일치한다, 한 점에서 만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얘기한 대로 이 한 점에서 만나는 것 중에 수직으로 만난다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이렇게. 그래서 세 가지인데 그냥 수직이다를 따로 해서 네 가지라고 기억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자, 그럼 평행하다는 상황은 어떤 거냐 하면 지금 여기 파란 직선하고 빨간 직선하고 쭉 늘려도 만나지 않죠? 평행하다는 건 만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일치한다는 건 지금 이게 파란 거하고 빨간 거하고 이렇게 포개져 있는 거예요. 이렇게 포개져 있으니까 그럼 얘는 무수히 많은 점에서 만나는 거지, 지금 모든 점에서 만나는 거거든요. 무수히 많은 점에서 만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한 점에서 만난다는 빨간 직선하고 파란 직선이 이렇게 되면 이게 한 점에서 만나죠. 말 그대로 한 점에서 만나는 거고, 이 한 점에서 만나는 것 중에서 특별히 이렇게 90도로 만나게 되면 우리가 이거를 수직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수직 90도로 만난다 얘기입니다. 둘이 만나긴 만나는데 90도로 만난다, 이게 수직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직선의 위치관계는 이 네 가지예요. 지금 우리가 배우는 건 이 네 가지고, 그럼 이 네 가지 상황들을 식에서는 어떻게 알게 되느냐 이거죠. 눈으로 이렇게 그래프가 있으면 보면 알겠지만 그래프가 없을 경우에 우리가 파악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두 직선의 위치관계는 판단 기준이 뭘까? 직선의 결정 조건의 변형으로 생각해 보면 이들을 결정하는 요소는 두 가지, 직선의 방향하고 직선이 지난 한 점이라는 것을 어렵지 않게 추측할 수 있어요. 실제로 직선의 방정식을 표현하면 직선의 모양과 위치를 결정짓는 기울기하고 y절편을 찾을 수가 있고, 이 두 값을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리지 않고도 두 직선의 위치관계를 알게 됩니다. 자, 뭐 기울기하고 y절편 가지고 했죠. 자, 그럼 이렇게 가지고 하면 우리가 직선의 방정식이 y는 ax 플러스 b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을 때 그때 요 x의 계수가 기울기고 요 상수항이 y절편이죠. 네, 이 두 가지를 가지고 평행한지 일치하는지 한 점에서 만나는지 수직인지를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첫 번째 평행할 조건. 그렇죠? 그 수직선이나 수평선이 아닌 경우에요. 그냥 일반적인 직선, 알겠죠? 일반적인 직선. 수직선이나 수평선은 특별한 거라고 했죠? 그치? 기울기를 갖지 않는 수직선과 기울기가 0인 수평선은 논외로 한다는 게 그거는 빼놓고 일반적이지 않으니까 걔는 빼고 얘기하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평행하다 그러면 기울기가 같고 y절편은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평행하다 그럼 이쪽에 써놓을게요. 지금 기호로 써놨는데, 자, 둘의 기울기가 같고 y절편은 다르다 이렇게 써놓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지금 오른쪽 그래프에 보는 것처럼 요 빨간 직선하고 이 파란 직선하고 만나지 않는다는 건 이게 기울기가 똑같은 거거든요. 기울기가 같아서 똑같이 기울어져 있으니까 기울어져 있고, 근데 y절편이 다르기 때문에 이 둘은 만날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하나를 mx 플러스 y는 mx 플러스 n이라 하고 다른 직선을 m 요거 prime이라고 읽어요. Prime. 우리가 읽을 때 prime, 옵티머스 프라임 할 때 그 prime, m prime x 플러스 m prime n prime 둘이 평행하려면 둘의 기울기가 같고 y절편은 서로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된다. 그래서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한글로 외우셔야 돼요. 한글로 평행하다 그러면 뭐라고? 두 직선이 기울기 같고 y절편 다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일치한다는 건 일치하기 위해서 어떻게 되냐면 기울기가 같고 y절편도 같아야 돼요. 이렇게. 자, 기울기도 같고 y절편도 같다는 건 그냥 같은 직선이란 얘기인 겁니다. 네, 이렇게 x 그 빨간 거하고 파란 게 이렇게 완전히 포개져 있죠. 자, 그럼 둘의 기울기 똑같겠지, 그치? y절편도 똑같을 거고, 맞겠지, 그죠? 그래서 두 직선 일치한다는 거는 기울기랑 y절편이 모두 같다 라는 얘기입니다. 기울기도 같고 y절편도 같으면 우리는 뭐다? 두 직선은 일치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고요. 자, 그런데 이제 기울기가 y절편이 모두 같은 게 서로 이제 일치하는 거고, 일치하면 서로 같은 거겠죠, 그렇죠? 이렇게 되는데 그럼 한 점에서 만날 조건은 뭐냐면 한 점에서 만나려면 기울기만 다르면 됩니다. 기울기가 다르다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자, y절편은 같던 다르던 상관없고요. 기울기만 다르면 두 직선은 한 점에서 만납니다. 알겠죠? 계속 얘기하는데 지금 우리가 수직선이랑 수평선은 제외하는 거예요. 제외하고, 자, 두 직선이 y절편에 관계없이 기울기가 서로 다르면 한 점에서 만나게 돼 있습니다. 두 직선은. 알겠죠? 그 y절편 같아도 되고 달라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y절편은 관여하지 않고요. 기울기만 다르면 무조건 한 점에서 두 직선은 만나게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자, 근데 그 한 점에서 만나는 것 중에 특이하게 이제 수직이 되기 위한 조건은 뭐냐면, 수직이 되려면 이제 두 개의 직선이 90도로 만나려면 두 개의 기울기가 각각 있을 거잖아요. 기울기끼리 곱한 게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요거죠. 네. 그래서 기울기가 하나는 m이고 하나는 m'인 두 직선 L과 m'이 한 점 A에서 수직으로 만난다고 할 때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점 A를 원점 O로 하는 좌표 평면으로 잡아두면은 두 직선의 방정식은 각각 y는 mx랑 y는 m'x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고, 자, 증명 과정 굉장히 복잡하죠, 그치? 그랬을 때 네.
여기 B의 좌표, 여기 X좌표가 1일 때 여기 B의 좌표는 1, M, 요거 C의 좌표는 1, M prime 이렇게 해서 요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을 하면은 여기서 BC의 제곱이 여기 AB의 제곱 더하기 AC의 제곱이다. 이렇게 해서 쭉 정리를 해서 전개해가지고 정리를 하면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다 라는 조건이 나옵니다. 네, 이건 유도 과정이니까 그냥 한 번 정도 쭉 따라서 써보세요. 알겠죠? 쭉 따라서 써보시고 그 결과를 잘 외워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결과를. 그래서 두 직선이 수직이려면 어떻게 돼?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근데 지금 우리가 두 직선의 위치 관계에 대해서만 얘기했는데 우리가 연립방정식을 앞에서 배웠었죠. 연립방정식. 그래서 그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은 두 직선이 되는 거고요. 그런데 이게 하나가 2차식이고 하나가 1차식, 우리 연립 2차 방정식도 배웠죠. 그럼 연립 2차 방정식은 결국 뭐냐면 두 그 그래프의 교점을 얘기하는 거예요. 교점. 그래서 이거 중요합니다. 연립방정식의 해는 두 도형의 교점이 됨을 우리가 앞에서 배웠는데, 그렇기 때문에 직선의 위치 관계도 결국은 연립방정식을 풀면, 만약에 해가 있다고 하면 연립방정식을 풀면 되는 거예요. 연립방정식. 자, 그래서 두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난다는 얘기는 이 둘을 연립했을 때 한 쌍의 해를 갖는다는 얘기고요. 그렇죠? 한 쌍의 해를 갖는다는 게 한 점에서 만나거나 수직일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해가 없다. 해가 없다는 건 만나지 않는다는 거지. 두 직선이. 그러니까 평행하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해가 무수히 많다는 건, 만나는 점이 아주 많다는 거죠. 그건 일치한다는 얘기입니다. 일치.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보면은 이 조건들이 다 기호로 돼 있어요. M이랑 M'이랑 같다, N이랑 M'이랑 같다. 이렇게 하면은 나중에 M이 뭔지 N이 뭔지 이게 기억이 잘 안 나요. 네, 그래서 옆에다가 다시 한번 선생님이 써줄 테니까 친구들도 교재 옆에다가 써놓으세요. 알겠죠? 자, 평행할 조건은 뭐라고? 기울기 같고 y절편 다르다.
평행할 조건. 자, 그 다음 일치할 조건은 기울기 같고 y절편 같다. 이렇게 쓰시고, 자, 한 점에서 만날 조건은 기울기 다르다. 이렇게 기울기만 다르면 돼요. 자, 그 다음 수직일 조건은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죠? 자, 이렇게 한글로 외워주세요. 그래서 평행하다는 걸 연립방정식의 입장에서 보면 교점이 없는 거니까 해가 없다. 요것도 중요해요. 알겠죠? 이것도 같이 연결해서 해가 없다는 얘기고, 일치한다는 얘기는 해가 무수히 많다는 얘기고, 한 점에서 만난다는 얘기는 해가 한 쌍이라는 얘기고, 수직도 역시 한 쌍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가 따로따로 배웠던 지금 직선의 위치관계랑 연립방정식은 따로 배웠지만 이 둘은 서로 연관성이 있는 거고요. 그 연관성도 같이 연결을 해 놓으셔야 좀 난이도가 높은 문제를 풀 수가 있을 거예요. 알겠죠? 네, 같이 이해해 놓으시고 혹시 잘 이해가 안 되는 친구는 수업 시간에 선생님한테 다시 질문해 주세요. 알겠죠? 자, 그래서 요거는 지금 수직선이랑 수평선을 제외한 거였는데, 그럼 수직선이랑 수평선을 포함을 시키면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직선의 방정식을 이렇게 쓰기로 했죠. Ax 플러스 b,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 이렇게. 자, 이렇게 일반적으로 썼을 때, 네, 이것도 암기해 놓으셔야 됩니다. 암기. 그렇죠? 실제로는 얘가 더 많이 쓰여요. 위에 거보다. 위에 건 중학교 때 거 같고 이게 지금 고등학교 표현이기 때문에. 그렇죠? 네, 평행할 조건은 뭐야? 평행할 조건은 자, 이렇게 썼을 때 x의 계수분의 x의 계수, 그 다음에 y의 계수분의 y의 계수가 같고 상수항분의 상수항이 다르면 평행한 겁니다. 평행한 거는 뭐다? 연립방정식 해가 없다. 해가 없는 걸 다른 말로 불능이다, 불가능하다 이런 얘기고, 자, 그 다음에 일치할 조건은 x의 계수분의 x의 계수, y의 계수분의 y의 계수 같고 거기다가 상수항분의 상수항도 같은 거예요. 알겠죠? 자, 그래서 x의 계수의 비, y의 계수의 비, 상수항의 비가 모두 같으면 일치하는 거고요. 연립방정식의 해는 무수히 많다 이렇게 됩니다. 무수히 많은 건 너무 많아서 정할 수 없다. 그래서 부정이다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했죠. 그치? 부정이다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한 점에서 만날 조건은 기울기만 다르면 된다고 했죠. 그게 뭐냐면 x의 계수의 비랑 y의 계수의 비가 같지 않으면 됩니다. 그러면 한 점에서 만나는 거예요. 한 점에서 만난다는 얘기는 한 쌍의 해를 갖는 거지, 그치? 한 쌍의 해를 갖는 거고. 자, 마지막으로 이제 수직일 조건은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었는데 그게 이렇게 일반적인 직선 표현에서는 어떻게 되냐면 x의 계수에 곱하고 y의 계수의 곱의 합이 0이다 이렇게 됩니다. 알겠죠? 이거 좀 잘 외워놓으세요. 자, 요거 세 개, 위에 세 개는 사실 중학교 때 했던 거를 복습하고 있는 건데 지금 그 수직이다가 고등학교 때 처음 나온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문제가 어려워지면 수직 조건이 계속 나오게 됩니다. 그렇죠? 그럼 수직일 때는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다 라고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그게 일반적인 직선 표현에서는 x의 계수의 비랑 y의 계수의 비를 곱해서 합한 게 0이 돼야 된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네. 자, 그래서 문제를 한번 쭉 풀어보겠습니다. 연습장에다 풀어볼게요. 예제 95번. 다음을 만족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라 이렇게 되는데, 자, 1번은 자, 점 1,2를 지나고 x-3y 마이너스 5는 0에 평행한 직선 이렇게 됐죠, 그렇죠? 자, 평행할 조건이 뭐였어요? 평행할 조건이 기울기 같고 y 절편 다르다 이거지, 그치? 그쵸? 그러면 여기서 사용할 수 있는 게 뭐냐? 기울기 같다고 했으니까 여기에 기울기가 우리가 찾는 직선의 기울기겠죠. 자, 그럼 얘를 기울기를 찾으려면 y는 ax 플러스 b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요게 기울기니까 이렇게 정리해야 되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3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5 이렇게 되고요. 자, y는 마이너스 3분의 1을 곱하면 3분의 1x 마이너스 3분의 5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래서 이 직선의 기울기가 뭐야? 그래서 기울기는 3분의 1이죠. 자, 그럼 기울기가 3분의 1이면서 요점 지나는 직선이니까, 자, 이거 공식 외워야 된다고 했죠? Y 마이너스 y1은 기울기 곱하기 x 마이너스 x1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자, 그래서 y 마이너스 양변에다가 3을 곱할까요? 아니, 그냥 이렇게 할게. 얘는 3분의 1x 마이너스 3분의 1 이렇게 되니까 여기서 y는 3분의 1x 하고 이거 넘어가면 플러스 2 이렇게 되죠. 플러스 2는 3분의 6이니까 플러스 3분의 5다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쓸게 선생님은. 자, 이렇게 써도 되고요. 자, 아니면 이거는 y는 ax 플러스 b라고 쓴 건데 다 좌변으로 넘겨서 하려면 여기서 양변에 3을 곱해요. 그럼 3y 마이너스 6은 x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지. 얘네들을 우변으로 옮기면 x 0 되고 마이너스 3y 얘가 플러스 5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써도 돼요. 같은 식인 겁니다. 알겠죠? 이렇게. 자, 그래서 이 문제의 핵심은 뭐야? 그 기울기를 직접 알려주지 않고 기울기 대신에 이 직선과 평행하다 이렇게 알려주면 결국은 기울기 알려준 겁니다. 알겠죠? 기울기. 그럼 기울기랑 한 점 주어졌을 때 이 직선식 중요하죠? 네, 잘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다음 2번 문제도 해볼게요. 2번. 자, 3, 마이너스 2를 지나고 x 플러스 2y 마이너스 3은 0의 수직인 직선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수직일 조건이 뭐였죠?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했죠. 그러니까 결국 얘도 기울기를 알려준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도 기울기를 알려면 어떻게 돼? 요 식을 y는 어쩌고 저쩌고로 바꿔야 돼요. 그래서 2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3 이렇게 되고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2분의 3 이렇게 되겠죠. 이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인데 그럼 이 마이너스 2분의 1이라고 우리가 찾는 기울기랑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되거든요. 따라서 네모는 2가 되겠지. 2. 자, 그럼 우리가 찾는 직선의 기울기는 2고 3, 마이너스 2를 지나는 직선이니까 y 마이너스 y1 플러스 2 이렇게 되겠죠. 기울기 곱하기 x 마이너스 x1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y 플러스 2는 2x 마이너스 6이니까 y는 2x 마이너스 8이다 이렇게 되겠지, 그치? 자, 역시 그냥 이쪽을 전개해서 2x 마이너스 6에서 다 얘네들을 우변으로 옮겨가지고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8은 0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알겠죠? 네. 그래서 수직이다 그럼 뭐다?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다 라는 조건으로 기울기를 알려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다시 얘기하지만 기울기랑 한 점 줬을 때 이거 직선 찾는 이 공식은 중요하다는 거 알겠죠? 계속 나오니까 잘 외워주시고 연습해 주셔야 돼요. 알겠죠? 네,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요거는 지금 교과 과정에 빠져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혹시 문제가 나오면 선생님이 그때 따로 설명을 해주고 아마 안 나올 겁니다, 이게. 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직선의 조건 네 가지 우리는 여기까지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그래서 여기까지만 암기하면 되겠다. 여기까지. 이렇게. 알겠죠? 네. 수고했습니다.